정동사에 대한 어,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그 문장 보시면 I am do use your hair dryer. 이게 뭐냐면 이제 그 내 거 헤어드라이기 있죠? 사용 다 했는데 얘기죠. 어, 이 문장은 그 정동사가 몇 개죠? 하나, 둘, 세 개 맞죠? 그럼 이 문장은 틀렸죠. 어떻게 되죠? 자, 한 문장에는 그 정동사가 하나 있어야 되고요. 나머지는 저거죠. 비정형. 그래서 그 만드는 방법은 세 가지였죠. 아, 동사 뒤에 ing 붙이거나 또는 ed나 en 붙이거나 또는 to 붙이는 거예요. 차이는 간단하죠. ing는 그 시점에 동시, 동시한 거. 이를테면 이제 이런 거죠. 어, I drove uh, my car. 그 다음에 listening to music. 그래서 왜 ing죠? 그렇죠. 운전을 하면서, 그렇죠? 하면서 동시에, 동시에 뭘 들었어요? 음악을 들었죠? 그렇죠? 그러므로 당연히 뭐예요? 들어가죠. ing가. 자, I went, I drove uh, to the, 그 다음에 뭐 mall, 그 다음에 to buy 뭐, 뭐 something 이렇게. 자, 차를 몰고 어디로 갔어요? 뭐 갔죠. 쇼핑센터로. 뭔가 살려고. 그러면 차를 몰 때는 산 게 아니죠. 그러므로 to buy 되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ing는 어, 동시에 하고 있는 거, to는 그 후에 하는 거. 그 다음에 일테면 뭐 I, 그죠? I 그 다음에 have a car made in China. 그러면 이 뭐예요? 뭡니까? 이 차인데 차인데죠? 차인데 뭐예요? 이 차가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made in China예요. 만들어진 거죠. 또는 뭐 이를테면 뭐 fixed 그럼 뭐죠? 또는 뭐 repaired 그럼 뭡니까? 그렇죠? 어, 수리되어진 차죠. 그죠?
어디서? 여기서 here 이렇게요. 그래서 한 문장에는 정동사가 하나, 나머지는 비정형, 병신이죠. 그래서 동시에 하면 ing, 그 다음에 그 후에 하는 거는 to, 그 다음에 되어지거나 만들어지면 repaired. 이게 바로 이걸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자 보시면 이거는 그렇죠? 이 문장은 do하고 use 갖다가 사용해야 돼요. 요 두 개를 만들어줘. 병신을. 그러면 이미 사용 다 했으니까 뭐가 들어가야 돼요? done. 그렇죠? done. 그 다음에 사용하다가 그죠? 한 거니까 ing. 그래서 이게 바로 문장이죠.
I am done using your hair.
그렇죠? 그래서 정상적인 문장은 I am done using이 되겠죠. 자, 어, 나는 어, 서 있었어요. 기다렸죠. 왔어요. 그 카페 위치에 있어요. 이 문장은요, 틀린 문장이죠. 왜냐하면 한 문장에 에, 정상 동사가 네 개 있어요. 그죠? 하나는 세 개 돼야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래서 이 문장은 뭐냐면 요 동사 세 개를 다 만들어야 돼. 병신으로. 자, 서 있음과 동시에 기다린 거죠. 당연하죠. 그러므로 ing. 그렇죠? 그 다음에 서서 기다릴 때 그 남자는 오지 않았죠. 그러므로 오기를 기다린 거죠. 오기를. 오기를. 그렇죠? 그 다음에 카페는 어, 위치되어진 거죠. 그러므로 located. 그럼 전체 문장 이거죠.
I stood waiting for him to come to the cafe located nearby my house.
그렇죠. 자, 어, 이거는 별로 어, 중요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데요. 자, 비동사는 am is가 아니다 라고 했어요. 이유는 뭐냐면, 그렇죠? 비동사가 쓰이면요, 이거는 팩트가 아니에요. 사실이 아닌 거죠. 반면에 am is, was, were는 사실입니다. 그 말이 바로 뭘 의미하냐?
He is a doctor.
is a doctor, was면 사실이에요. 그 남자는 의사이고 의사였다. 근데 will be a doctor, 의사가 될 거야. Must be a doctor, 분명히 의사야. Want to be a doctor, 되고 싶어. 이거는 뭐예요? 사실이 아니죠. 단지 저걸 말하는 거죠. 가능성. 그러니까 그 남자가 의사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Must be a doctor. 오케이, 분명히 의사야.
확신이지 사실이 아니죠. 그렇죠? 단지 그 확신이니까 가능성이 가까워져. 백 퍼센트에 거의 구십 퍼센트에 이런 거죠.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이것도 go라는 동사 원형과 그 다음에 뭐 삼인칭 현재 시제죠. 과거 시제고요. 이거는 사실이에요. 다시 말하면 얘와 얘는 다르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 문장에서 advise that he should go죠.
I advised
이때 go하고 여기 나오는 세 번째 go는 다른 거죠. 형태는 같지만 그죠? 느낌은 얘는요 그거예요. 나는 어, 매주 월요, 일요일마다 간다 교회에. 이건 사실이죠. 갔었다 사실이죠. 그런데 충고한다 가라고 이거는 should가 생략된 동사 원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go와 이때 go는 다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쓰이면은 어 사실이 아니네. 그럼 뭐네? 가능성이네 그런 거죠. 아, 어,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 동사가 많을 때 한 문장에 무조건 정동사 하나하고 나머지는 저거죠. 비정형 병신인데 또 하나 있어요. 이걸 제가 지금 왜 소개하냐면은 이거는 좀 특수해서 여러분들이 따로 배워야 되는 거죠. 이겁니다. See, 보다, hear, 듣다, feel, 느끼다, watch, 지켜보다, observe, 관찰하다, have, make, let, 전부 다 시키다죠. 이런 것들 다음에는요. 당연히 누구에게 시키는 거죠. 누구를 본 거고 그 다음에 이게 나와야 됩니다. 이게 아니고요. 이겁니다. 아까 이건 틀린 거예요. 이게 맞죠. 이유는 뭐냐면요. 여기 보세요. 자, I 그 다음에 wanted him to uh, meet her. 그죠? 이거예요. I saw him meet her. 이거하고 얘는 분명히 to가 있죠? 이건 뭐냐면 원했어요. 그 당시에. 언제? 어젯밤 아홉 시에. 그죠? 이거입니다. 그죠? 어, 내가 직접 봤어. 어, 뭘 봤어? 그 남자가 만나대 그 여자를. 여기 분명히 to가 없죠? to가 없어요. 이유는 뭐냐?
원할, 원했죠? 그 당시에 원했다. 이 말은 뭐냐면 마음속 원했지 그 남자가 직접 만난 게 아니죠. 근데 이건 뭐예요? 직접 봤잖아요. 그렇죠? 그럼 만났어야죠, 당연히. 상식적으로. 이거는 절대 아니에요. 문법이. 봤으니까 당연히 만나야죠. 그렇기 때문에 시점 이후, 즉 to의 느낌이 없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to, 그래서 to가 없는 거죠. 이렇게. 당연하죠? 그래서 뭐 원했다 또는 부탁했다 또는 그냥 말했다 또는 충고했다 이런 거 있잖아요. 또는 뭐, 뭐 recommended, 뭐 추천했다 이런 거 전부 다 이거 to 들어가야 된다. 근데 직접 봤다라든가 뭐 느꼈다 또는 시켰다, 그죠? 이런 거 뭐 하게 했다 이런 것들은요, 직접 그 당시에 만났기 때문에 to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아니고 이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거죠.
I wanted him to buy.
이거죠. 자, wanted죠. wanted, wanted. 원했잖아, 그 당시에. 그럼 그 당시에 그 남자가 사준 게 아니죠. 근데 직접 봤다는 말은 뭡니까? 당연히 샀어야죠. 그렇기 때문에 to의 느낌, 즉 시점 이후니까 그 했기 때문에 to의 느낌이 없어진 겁니다. to란 말은 뭐냐면 시점 이후예요. 그 후에 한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이거 뭡니까?
I will make dinner for my husband. I will have my husband make dinner for me.
이건 뭐냐면 요거는 내가 직접 만든 겁니다. 그쵸? 이건 정동사죠. 근데 여기는 뭡니까? make는 내가 시킨, 시킨 거예요. 남편이 그 저녁하기를. 이때 make는 동사 원형이면서, 그죠? 병신이죠. 왜냐하면 will have는 저거죠. 정동사예요. 조동사가 포함된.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정확히 동사 원형인 겁니다. 그러면 그 시점에 얘가 한 겁니다. 그죠?
I washed my
마찬가지예요. 자, 직접 내가 닦은 거고요. 이거는 내가 시킨 거예요. 그 남자 닦게. 이때 had, 이때 wash는 동사 원형이죠. 얘가 바로 아까 말한, 그죠? 어, 이러한 그 특수동사 있죠? 어, 뭐뭐를 시키다라든가 직접 느끼다라든가 이런 동사 뒤에 나오는 동사 원형의 문장입니다. 이거 중요한데요. 차이는 뭘까요? 이건 뭐냐면요. 아이엔지는 뭐냐면 그거예요. 짧다. 그러니까 어? 내가 말이야, 그 남자가 만나더라고, 그녀, 그 여자. 근데 그냥 모르겠어, 어떻게 되는지. 그냥 그때 본 거예요. 시점에 짧게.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본 거예요. 그래서 따라하세요. 아이엔지는 짧다.
동사 원형은 길다. 이러시면 됩니다. 그럼 그 다음 보세요. 자, photographer observed, 관찰하다. 한 새가 숲속에서 알을 낳는 것을. 많이 나오죠, 다큐멘터리에. 보통 사진사가요, 그 어느 한 새가 알을 낳는 걸 보려면은 적어도 한 장소에서 몰래 숨어서 적어도 구 박 십 일 있어야 돼요. 평균적으로. 그게 다 통계 나온 겁니다. 그러면 이건 당연히 뭡니까? 아이엔지입니까? 아니면 동사 원형입니까? 아이엔지는 짧다. 원형은 길다니까 결국 구 박 십 일은 뭡니까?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맞는 겁니다. lay가. 그렇죠? 자, 이게 마지막입니다. 이 말인데요. 갔어요. 공원에. 그죠? 어, 어떤 희망 가지고 찾으려고 자전거 잃어버린 거를. 근데 사용되어진 거죠. 이 문장은요. 보시면 정동사가, 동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예요. 즉 이런 거죠. 그죠? 어, 이거 어려운데요. 간단해요. 잘 보세요. 일단 갔죠? 그러면 저겁니다. Went to the park. 그 다음에 희망하는 거죠. 희망. 그러면 동시에 아이엔지가 돼요. Hoping. 자, 희망할 때 이를테면 이런 거죠. 내가 간 거예요. 어디 갔어요? 공원에. 그죠? 일단은 뭐예요? 희망해야죠. 그러면 동시에 희망하잖아요. 가면서, 그죠? 찾기를. 그럼 뭐가 될까요? To find에 to find. 왜? 찾으려고. 그러니까 찾기를 희망하면서죠. 그죠? 그러면 뭘 찾습니까? 이미 잃어, 잃어버린 거죠? 그러므로 my, my lost bicycle예요. 그죠? 근데 자전거는 뭐예요? 지가 사용해요? 사용되어져요? 지겠죠? 그래서 used예요. For long, 오랜 동안. 이게 바로 이 문장이죠. 자, 보시면요. 자, 이 문장인데요. 이 문장이죠.
자, 다시 한번요. 예. 그래서 내가 갔단 말입니다. 공원에. 희망하면서니까 당연히 ing가 돼야 되는 거죠. 찾기를니까 to find가 돼요. 그 다음에 잃어버린 거니까 lost bicycle예요. 사용되지니까 used겠죠. 이 문장은 복잡하지만 우리가, 그죠? 문장 살 때, 그죠? 만들 때 이를테면 시점 동시 내가 공원에 갈 시점에 희망했잖아요. ing. 그 시점에 희망할 때 찾지 않았죠. 못했죠? To find. 그 다음에 잃어버린 거 lost bicycle. 사용된 거 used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무조건 정동사 한 개, 나머지는 비정형. 만드는 방법은 아까처럼 세 가지인데 하나 추가되어서 네 가지. 이게 오늘 이 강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좋습니다.